해부학으로 요가를 이해하다 바른 몸쓰임을 위한 요가 해부학의 백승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같은 13페이지의 네 번째 질문이죠. 정렬이란 무엇인지 설명하고 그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고요. 여러분은 요가 수련을 할 때 특히 우리가 정렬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요가 수련에 있어서 아사나에 있어서의 정렬이 뭐라고 생각하실까요? 먼저 우리의 몸이죠. 이 몸은 고정된 구조물이 아니라 계속해서 움직임이 발생하죠. 우리가 앉아 있을 때든 서 있을 때든 혹은 누워 있어도 몸은 계속 움직이게 되고 특히 달리거나 하는 움직임이 발생할 때도 움직임이 생기죠. 이럴 때 우리는 끊임없이 몸의 무게중심을 이동해야 하거든요. 몸의 무게중심을 이동을 하고 이게 적절하게 조화를 이뤄야 다치지 않고 중심을 잡고 설 수가 있겠죠. 그걸 우리는 안정성이라고 할 거예요. 이렇게 몸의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몸을 최적화된 무게중심으로 이동시키면서 사용할 때 필요한 게 바로 정렬이겠죠. 그리고 우리는 이 정렬을 판단하는 기준이 또 필요한데요. 이 정렬을 판단하는 기준은 바른 자세인지 아닌지를 보는 기준과 동일해요. 우리가 바른 자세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었죠. 첫 번째는 골격이었고요. 두 번째는 운동의 목적이었고, 세 번째는 실시간 나의 몸 상태였죠. 이 세 가지 바른 자세 기준에 대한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앞쪽에 업로드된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에 5번 질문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